이 영상은 태생이 멸치고 영양에 흡수되는 흡수율마저 폐급이었던 내가 단지 노력 하나만으로 삼십 킬로그램 벌크업을 한 하루 흐름을 보여주려고 한다. 나는 아침에 눈을 뜬다. 아침에 일어나야만 나의 timetable을 다 소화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일어나면 어제 저녁에 했던 운동으로 인한 근육 뭉침을 기지개로 펴준다. 다음 바로 공복 몸무게를 잰다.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개선시킬 수 없다. 나의 벌크업 모토이며 그것을 이행하려면 늘 재고 기록하는 건 습관이 될 수밖에 없었다. 그리고 아침 식사 준비를 한다. 나는 하루 이천오백 칼로리 이상, 단백질은 체중 곱하기 일 점 삼, 약 백 그램 정도 먹어야 하기 때문에 한 끼에 쌀밥만 삼백오십 그램 정도를 먹고 계란 후라이 세 개를 만들어 약 단백질 십오 그램도 같이 챙겨준다. 단개밥, 만인의 식사 메뉴지만 이제 물릴 대로 물려버려 후추의 특유한 매콤함이 물리는 걸 어느 정도 방지해줘서 뿌려주고 있다. 야, 뭐 먹을래? 돈가스? 오늘은 제육 먹자. 이외에도 밥 플러스 돼지 목살, 고등어 통조림 등도 곁들여 먹고 있다. 바로 배가 안 꺼졌을 때쯤 닭가슴살 스테이크를 먹는다. 벌크업을 할 때 일반적인 닭가슴살보다는 스테이크를 선호한다. 칼로리도 있고 단백질도 같이 잡을 수 있기 때문이다. 그릭 요거트와 과일을 먹어주고 비타민을 먹어준다. 먹는 이유는 나는 선천적으로 흡수율이 안 좋고 소화도 잘 안되기 때문에 그릭 요거트는 소화기 건강을 증진시키고 신진대사를 활발히 하는 것에 도움을 준다. 과일과 비타민은 운동으로 인한 얼굴 노화 방지도 있고 체내 중요한 단백질을 형성하는 데 탁월함으로 꼭 먹어줘야 한다. 이렇게가 나의 한 끼의 timetable이다. 이 한 끼의 루틴을 총 아점저 간격으로 세 번 한다. 저녁은 고기와 함께 먹었다. 오늘 내가 먹은 식사 모두 탄단지 배합이 좋은 음식이다. 벌크업을 하려면 탄수화물 비중이 중요하다. 벌크업 시 빡세게 운동을 하거나 높은 무게를 쳐야 하는데 그 폭발적인 힘을 낼 때 도움을 주며 펌핑감도 좋게 만들어준다. 꼭 신경 써서 챙겨 먹자. 보통 나는 점심에 한번 닦아주고 자기 전에 닦아 총 하루에 두 번 닦지만 그냥 거의 생략할 때도 많다. 아씨, 밥 먹어야 되는데. 교수님, 저 밥 좀 먹고 와도 되겠습니까?
뭐? 이게 돌았나?
네, 이거 팀장님 말씀 주신 서류고요. 혹시 닭가슴살만 빨리 먹고 와도 되겠습니까?
에라이.
이렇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많겠지만 나는 모르겠고, 이렇게 오늘 먹은 세 번의 끼니 테이블이 어제 운동했던 영양 보충이 될 거고, 동시에 오늘 저녁에 운동을 가기 위한 영양 빌드업이 될 것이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. 균형의 밸런스를 맞춰야 한다. 먹는 것에 비해 운동이 부족하면 말 그대로 살크업이 될 것이고, 운동에 비해 먹는 것이 부족하면 꽂아놓은 보릿자루가 될 것이다. 내가 먹는 것에 비해 운동 강도가 낮은지 높은지는 본인이 어느 정도 알겠지만 나는 운동이 끝났을 때 머리가 항상 멍하다. 후들어 맞은 것처럼. 맨몸 운동을 할 때 쉬는 시간을 줄이고 세트 수를 많이 가져가거나 웨이트를 할 때에는 무게를 늘려서 최대한 어제보다 힘들게 하려고 노력을 했다. 그러면 또 허기가 지고 많이 먹게 되고, 많이 먹었으니까 운동 강도는 높아져 가고, 이런 선순환 속에서 나는 벌크업이 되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다. 그렇게 운동이 끝나고 나서 웨이 단백질 보충제를 마신다. 샤워하면서 내적 멋있는 척을 하며 뿌듯해한다. 사실 이거 하려고 오늘 하루 종일 먹고 운동한 걸 수도 있다. 침대로 간다. 아마 오늘 자신이 제대로 영양 섭취를 했고 운동을 빡세게 했다면 눕자마자.